예, 공법의 두 시간째 되겠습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이 있습니다. 예, 건폐율은 뭔가 하면요. 자, 이렇게 표현됩니다. 예, 건폐율은 예, 대지 면적 분의 건축 면적 곱하기 백. 이것이 예, 자, 건폐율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 대지에, 내 대지에 몇 평을 평면 면적으로 지을 수 있느냐, 이걸 나타내는 것이 예, 건폐율인 거예요. 자, 그래서 건폐율은요, 내, 내, 대지 면적이 백 평이에요. 근데 내가 여기에 오십 평을 지을 수 있어. 그러면 몇 평요? 백분의 오십 곱하기 백 하니까, 아, 건폐율 오십 퍼센트구나. 이렇게 예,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법으로 여기는 오십 퍼센트, 여기는 육십 퍼센트, 여기는 구십 퍼센트 다 정해놨습니다. 이렇게 법으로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왕 사는 거 뭐예요? 많이 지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많이 지을 수 있는 땅이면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 시골의 전원주택 같은 경우 많이 지어봤자 의미는 없죠. 그러니까 어느 위치에 있느냐와, 그리고 도시에 있으면 결국 내 땅에 많이 지을 수 있느냐 적게 지을 수 있느냐, 그에 따라 이 땅, 땅의 가치가 틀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용, 건폐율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야 되겠고요. 그래서 건폐율은 목적이 이겁니다. 최소한의 공지 확보, 평면적 규제입니다. 그래서 집을 짓고, 집을 짓고는 이 공지를 확보해야 한다는 거죠. 바람길, 물길이지 않습니까? 바람길을 최대한 준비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일조, 일조량, 채광, 통풍 등의 위생 확보를 목적으로 이렇게 되고요. 도시의 과밀화 방지로 쾌적한 생활 환경 확보로 해서 이렇게 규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재 시 연소 방지, 재해 시 용이한 피난구역, 요걸로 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했지 않습니까? 이, 삼 년 전인가요? 의정부에서 이렇게 건물을 도시형생활주택을 바로 예, 뭐 일 미터 차이 나는 거 해가 탁 지었죠. 그렇게 허가가 났었습니다. 여기 불이 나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옮겨 붙어가지고 옆에까지 불 나버렸죠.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지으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시 넓혀야 되겠죠. 건폐율이죠. 건폐율을 줄이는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예, 건폐율을 줄이면 또 위로 용적률을 인정해줘야 되겠죠. 못 가는 만큼 위로 이렇게 해주는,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건폐율 용적률을 가지고 이렇게 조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건폐율은 뭐다? 예, 내 땅의 수평 면적으로, 아, 평면 면적으로 몇 평을 지을 수 있다 하는 것이 예, 건폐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용적률 같은 경우는요, 내 땅에 몇 층을 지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제한하는 것을 예, 용적률이라고 합니다. 대지, 대지 면적의 건축 연면적도 있죠. 연면, 연면적은요, 예, 연면적은 예, 일 층부터 해서 예, 내 꼭대기층까지 전체 면적을 더한 것을 연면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몇 층까지 지을 수 있다 하는 것을 되는 것을 우리는 예, 용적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 연면적이다. 연면적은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대지 백 평에 내가 일 층 사십 평 짓고 이 층 사십 평, 삼 층 짓고 사 층을 지었다. 총 몇 평입니까? 백육십 평이죠. 바닥 면적이 사십 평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에, 결국 백 평에 백육십 평 지었으니 곱하기 백 하면 백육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용적률 백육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에, 자 규제 목적은요, 채광 통풍 확보, 에, 건축물의 가전 높이 제한, 입체적 예, 규제입니다. 용적률 산정 시 건축 면적은 다음 면적은 제외됩니다. 자, 지하층 면적. 지하로 아무리 파고 들어가도 지하층 면적 제한 없습니다. 그런데 예, 지하로 안 파고 들어가죠. 왜? 실익이 없다는 거예요. 비용은 많이 들어가면서 가치, 실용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로 안 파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하층 면적은 예, 용적률에 포함이 안 되고요. 그 다음 예, 지상층의 주차장 면적, 우리 필로티라 그러죠. 필로티 면적 같은 경우는 예, 건축 연면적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는 원룸을, 자, 빌라도 필로티 해가지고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기둥 만들어가지고 위에 집을 딱 지었죠. 이렇게요. 근데 포항 지진이 다 일어나니까 필로티를 하니까 제일 약하더라. 그래서 여기다 이제 보강을 많이 하게 되는, 그래서 건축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죠. 그래서 그 시대 시대마다 예, 보완을 시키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 건축법이 바뀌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상층의 주상 면적은 포함 안 되고요. 그 다음 예, 주민공동시설 같은 경우도 예, 포함이 안 됩니다. 그리고 아파트 같은 보면 예, 그 어, 주민들 살 수 있는 그, 어, 그, 것들을 관리사무소나 기타 등등 있죠. 유아원 같은, 유치원 같은 그런 것들, 예, 그것들은 포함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초고층 건물의 피난안전구역 면적 같은 경우는 포함이 안 됩니다. 통상적으로 고층 아파트는 중층에 가면 단단하게 방화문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피난안전구역이 있습니다. 거기는 건축 연면적에 포함이 안 됩니다. 이런 것들, 안 되는 것들 포함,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뭐다? 용적률. 용적률은 내 땅에 몇 층을 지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용적률. 건폐율은 내 땅에 평면 면적 몇 평을 지을 수 있다. 이것을 예, 건폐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법으로 예, 건폐율 해가지고 예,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 전용 일 종 같은 경우 오십, 오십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 예, 전용 일 종, 이 종, 삼 종 육십, 육십, 오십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준주거는 칠십 돼 있죠. 그래서 준주거가 제일 많이 지을 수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준주거가 많이 용적률이 상당히 크다는, 건폐율이 크다는 거 보시고요. 예, 도시지역에 보시면 상업지역 보시면요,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백 평에 구십 평을 지을 수 있어요. 백 평에 육십 평 지을 수 있는데 여기 구십 평 지을 수 있습니다. 예, 일반 상업지역은 팔십 퍼센트, 팔십 평을 지을 수 있어요. 예, 그 다음 예, 유통 팔십, 권리는 칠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업지역이 대체적으로 다 이렇게 높게 되죠. 그 다음 공업지역은 칠십, 칠십, 칠십구 퍼센트까지 이렇게 지을 수가 있고요. 녹지지역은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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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 생산 보전 녹지 이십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이렇게 계획관리지역은 몇 프로? 사십 퍼센트 되어 있죠. 그래서 계획관리지역이 아무래도 땅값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왜? 사십 평, 다른 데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두 배를 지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땅값이 비쌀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생산관리 이십, 보존관리 이십, 농림지역은 또 이십 이렇게 있고요. 자연환경 보존지역도 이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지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건폐율을 이렇게 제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용적률 같은 경우가 보시면 법으로는 오백 평 되어 있으면서 시행령으로 해서 일 종 백, 백오십 되어 있죠. 그리고 일반 일 종은 이백, 이백오십, 삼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준주거지역은 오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준주거지역, 준주거지역이 높게 건물을 지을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중심상업지역 천오백, 일반 상업 천삼백, 천백, 구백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상업지역이 이 건폐율 높게, 상당히 높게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공법, 공업지역 같은 경우는 삼백, 삼백오십, 사백까지 이렇게 용적을 지을 수가 있고요. 녹지지역 같은 경우 백, 백, 팔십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 팔십, 백, 그 다음에 생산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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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림지까지, 자연보호지까지 팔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법으로 이렇게 딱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의 분할 제한 면적 되어 있죠. 그래서 일반 우리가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육십 제곱미터 미만은 분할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업지역 백오십 제곱미터, 그 다음에 공업지역 백오십, 녹지지역 이백, 여기 예, 뭐야, 어, 우리가 관리지역 같은 경우는 예, 육십 대 있죠. 우리가 예, 기획부동산에서 워낙 작게 쪼개가지고 이렇게 매각을 하니까 육십 제곱미터 이하는 분할하지 마라 하고 이렇게 딱 못을 박아 놨습니다. 예, 농림지역 같은 경우는 예, 또 이렇게 절대농지 같은 경우는요, 그 이, 이천 제곱미터까지 예, 밑으로 분양을, 분할을 못하는 이런 식으로 또 막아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할 제한 면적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건폐율과 용적률을 보면 결국 높게 짓고 많이 지을 수 있으면 땅 가치가 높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보시면 여기 예, 삼 종 같은 경우를 보시면요, 예, 용적률이 다른 데는, 아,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인데 여기 오십 퍼센트 돼 있죠. 용적률은 삼백 퍼센트까지 예, 제일 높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가 하면 높게 지으니 통로나 공지를 좀 많이 확보해라, 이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밖에 못 지어요. 우리가 이 상업, 내가 그 상가 건물을 지어요. 근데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높게 지을 수 있으면 좋은데 결국 높게 지어봤자 실익이 없을 경우는 높게 못 짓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보통 사 층짜리, 오 층짜리 엘리베이터 높고 뭐 오 층, 육 층 이렇게 지게 되면 결국 뭐냐, 이 종이 더 나을 수가 있겠죠. 많이 더 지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삼 종이라고 무조건 좋다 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이라 했거나 예, 이 종, 일 종, 이 종, 삼 종 보면서 예, 판단하시면 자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준상업지구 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죠. 예. 이렇게 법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걸 참고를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생산관리지역에 백오십 평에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백오십 평에 대지에 몇 평, 그 몇, 그거, 몇 평을 건축할 수 있는가, 몇 층, 몇 평을 건축할 수 있는지 보시면요. 자, 생산관리지역이 백오십 평입니다. 그럼 통상적으로, 자, 생산관리지역은 건폐율이 몇 프로? 예, 아까 보시면 이십 퍼센트 돼 있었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어떻게? 자, 이십 퍼센트까지 될 수 있으니까 이십 원, 백오십 분의 건축 면적 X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거죠. 그래서 곱하기 백 하게 되면 되죠. 넘기면 되죠? 몇 평입니까? 결국, 예, 이렇게, 예, 삼십 평까지 지을 수 있다. 그래서 생산관리지역은 통상적으로 삼십 평까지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원주택을 짓는 땅 같은 경우는 거기가 보면 생산관리지역이 참 많아요. 생산관리지역은 통상, 아, 전원주택을 분양할 때 최소한 백오십 평은 예, 분양을, 분양을 해야지 내가 삼십 평 정도 안쪽을 지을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백오십 평으로 다 쪼개가지고 이렇게 많이 하죠. 옛날에는 전원주택을 지을 때 통상적으로 좀 크게 많이 지었어요. 사십 평짜리만 이렇게, 예, 짓습니다. 사십 평이면 굉장히 넓죠. 일 층, 이 층까지 하게 되면 그 육십 평 이렇게 되는 이제 그런 건물 짓는 거죠. 그래서 예, 육십, 거의 사십 평까지 이렇게 건축을 짓는다 그러면 결국 몇, 몇 평이 필요합니까? 여기, 예, 건축 사십 평 넣으면 되죠. X를 하면 되겠죠. 얼마입니까? 예, 이백 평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백 평에, 이백 평에 건물 사십 평을 지었어요. 일 층, 이 층 지었습니다. 그 나머지 잔디밭 심고 뭐 텃밭 갖고 이렇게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이백 평을 해서 다 했는데 이 처음에는 이제 아, 친구야, 우리 이제 시골 분들 다 로망이 전원주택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친구야, 내가 전원주택을 지었다. 놀러 오이라. 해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잔디밭 쫙 심어놔서 잔디밭에서 있지 않습니까? 뭐 바이올린 쫙 키면서 파티를 쫙 하죠. 그래서 야 좋다 하고 박수를 막 칩니다. 근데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 부르면 인원이 반으로 팍 줄어요. 세 번째 부르면 이제 아예 안 옵니다. 이제 그때부터는 예, 시골에 살아보신 분들은 이제 아실 겁니다. 자신과의 싸움, 고독과의 싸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뭘 하든지 하고 다닙니다. 사바작 하고 다녀요. 근데 문제는 이제 여자분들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 예, 밖에 나가면 뭐가 있습니까? 발, 벌레가 막 발발발 다니죠. 쥐가 막 이렇게 달리게 되고, 뱀이 왔다 갔다 하고, 막 완전히, 예, 이 전원 생활이 꿈과 같이 되지 않고, 완전히 뭐 벼룩이나 지네, 노래기 같은 그런 것들이 막 다니게 하게 되면 결국 뭐 기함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여자분들이 우울증 걸리는 이제 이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 또 사십 평이면 엄청나게 넓지 않아요? 육십 평 이천까지 지으면 엄청나게 넓지 않습니까? 그거 청소하려고 그러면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잔디밭 심어 놓게 되면요, 잔디 풀 뽑는데, 야, 제가 농사를 지금 우리 그 인근 지역 청도라는 지역이 있는데요. 거기 가서 농사를 이렇게 짓고 있는데, 야, 풀과의 전쟁입니다. 풀이 한 달만 되면 뭐 허리까지 막 올라와 버리니까 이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초기 가져가가지고 예초기 하고 그 다음에 제초제 뿌리고 해도 또 한 달 지나면 또 그렇게 자라요. 야, 풀과의 전쟁이 참 쉽지 않은 <laughs> 그런 상황입니다. 우스갯소리로, 예, 풀 메고 가면 풀이 뒤따라온다 하는 그런 <laughs> 농담까지 이렇게, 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참 쉽지가 않은데 이 잔디밭에 풀이 있지 않습니까? 이 뽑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다 뽑아야 되잖아요. 텃밭도 크게 했다가, 예, 텃밭 같은 경우도 쉽지가 않죠. 그래서 어느 가보, 어느 가보면, 예, 시멘트로 다 깔아버리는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지죠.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있지 않습니까? 우울증 걸려가지고 여자분들이 팔고 나오려고 하니 팔려야 말이죠. 안 팔리는 이제 상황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결국 싸게 매도하고 나오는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을 지을 때 삼십 평 이상은 절대 짓지 말라 얘기합니다. 미만으로 지어라.
그래서 내가 그냥 사보자 사보자 관리하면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하면 모르겠지만, 아니면 여기서 막 전적으로 막 살겠다 하면서 갈 때는 여자분들의 동의를 반드시 여자분들이 가져야 되지, 남자가 추진해서 가게 되면 거의가 실패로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 생산관리지역은 최소한 몇 평? 백오십 평 정도는 분양을 해야지 된다 하는 거, 자, 참고로 자시면 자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백오십 평 대지에 몇 평으로 몇 층을 건축할 수 있는가? 네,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아까 자, 건폐율이 몇 프로? 네, 삼 종 주거지역은 오십 퍼센트였죠. 백오십 평이면, 자, 오십 평이면 얼마입니까? 뭐야? 예, 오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예, 백오십 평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되면, 예, 하면 되죠? 자, 하면 건축 면적 얼마? 예, 이렇게, 예, 칠십오 평이 나옵니다. 예, 백오십 평 면적에 이분의 일이죠? 예, 칠십오 평을 자, 지을 수 있는 겁니다. 평면 면적 칠십오 평입니다. 근데 용적률은 예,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죠. 예, 삼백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자, 삼백 평 해서 삼백 퍼센트 하면, 자, 백오십 평에 X를 하게 되면 되죠. 예, 그래서 곱하기 백 하면, 예, 용적률이었죠. 하게 되면 얼마? 예, 건축 연면적은, 예, 총 이렇게 사백오십 평까지 지을 수 있는 거예요. 바닥 면적 총 합계가 사십오 평, 사백오십 평입니다. 그래서 자, 내가 몇 평? 예, 칠십오 평으로 해가지고, 칠십오 평으로 해가지고 건축 면적이죠. 가능 평수 몇 평입니까? 이렇게 칠십오로 사백오십 나누면, 예, 육이 되죠. 육 층까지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십오 평을 해가지고 육 층까지 이렇게 짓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칠십 평으로 지었다. 그러면 또, 또 돌릴 수 있겠죠. 한 층을 좀 적게 더 올릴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삼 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과 용적률을 알게 되면 내 그 땅에 몇 평으로 몇 층을 지을 수 있다 하는 것이 이렇게 답이 딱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용적률, 건폐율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 자, 가치가 틀려진다 하는 거, 자, 말씀을 자, 드렸습니다. 이것이 건폐율, 용적률이고요.